궁금한 부분이 네, 수익은 어느 정도인지, 월 수익이 어느 정도인지.
네. <laughs> 음.
네.
사실 연애 상담이 편차가 굉장히 심해요. 잘 될 때랑 안 될 때랑 편차가 심한데, 잘 될 때는 억대 연봉자들보다 조금 더 벌고요.
어,
안 될 때는 보통 월급쟁이들 정도.
어,
<laughs> 이렇게 보시면 돼요.
편차가 좀 많이 심하네요.
네, 심해요. 정말 심해요. 그러니까 3배, 4배 막 이렇게까지 떨어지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해요.
그러면 막 시간 타임은 그게 뭐 예를 들어서 일할 때는 9 to 6 잡으로 이렇게 딱 정해놓잖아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새벽에도 막 상담을 진행하시고.
네. 네. 제가 어쨌든 크몽 그 알림에 깨면 상담을 해드려요, 저는.
네네.
네.
아,
사실 뭐 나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만 상담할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억대 연봉자들만큼 못 벌걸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크몽에서 24시간 체제로 하시는 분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음,
왜냐하면 거의 다 투자로 하시기 때문에 저는 사실 제가 하는 원래 일이 작가기 때문에 이건 뭐 어디 출근을 해야 되는 일이 아니라서 이게 가능한 거고요.
그쵸. 네. 네. 음, 네네.
사실 뭐 어디 직장을 다니시거나 뭐 이런 분들은 아무 때나 상담하기 너무 어렵잖아요.
음,
그래서 그분들은 조금 시간을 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상담 이렇게 두는 편이고 저는 그게 좀 없는 편이고요.
그쵸. 음,
네.
그럼 막 전화로만 상담을 진행하시는 걸까요?
네.
아, 전화.
근데 오프라인도 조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게요.
네.
사실은 그 사람의 목소리만 듣는 것보다는 그 사람을 보고 사실 상담하는 게 훨씬 더 나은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오프라인도 조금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음.
네.
그러면 상담의 비중이 뭐 재회 상담이 많은지, 뭐 짝사랑이라든지, 아니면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하더라고요.
연령대는 사실 20대 극초반은 잘 없고요. 왜냐하면 제가 비용이 좀 있어가지고.
아, 아, 중반.
<laughs> 20대 중반부터, 거의 중반부터, 저보다 나이 많은 50대 중반까지 되게 다양하세요.
어, 어,
그리고 직업도 정말 다양하고 나이대도 다양한데 그래도 제일 활발하게 받으시는 분들은 30대 중후반?
중.
사실 크몽에서 상담을 처음에 이제 오픈하시려는 분들이 거의 다 재회만 다루실 거예요.
아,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거든요. 굉장히 절실한 부분에 있어서는 지갑을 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재회만 사실은 다루세요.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연애 온갖 부분을 다 다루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비율이 조금 다른 편이에요.
아, 네네.
물론 재회 상담도 많기도 하지만 저는 썸, 짝사랑, 연애 중 문제, 그 다음에 결혼, 이혼까지 시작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하고 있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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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연애 중 문제 같아요. 네, 그 다음이 이제 이별, 그 다음에 재회 이런 쪽이고, 썸과 짝사랑도 좀 꽤 있는 편이고요.
어, 음,
네.
약간 싸울 때 뭐 해결하는 방법 뭐 이런 거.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당장 요 문제로 싸웠어요. 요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요?
음,
이거보다는 저희는 늘 이런 문제로 싸워요. 혹은 저는 연애만 했다 하면은 상대와 이런 트러블을 겪어요.
맞아요. 그렇죠. 음, 음.
요런 걸로 상담을 많이 하세요.
근데 약간 재회를 하면 똑같은 문제로 막 이별을 한다.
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럴 확률이 높죠.
네, 저도 그랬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처음에 이별을 했을 때 이별을 하는 그 이유가 있었을 거잖아요.
네. 음, 네.
이게 완벽하게 제거되거나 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서로 그립고 헤어져서 못 살겠고 이래서 대충 만나게 되면 이 문제가 어디 가지 않잖아요.
음,
이것 때문에 헤어지기까지 했는데 얘가 다시 슥 하고 올라오거든요.
음, 음,
재회는 얘네들이 빨리 만나게 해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얘를 제거를 해야 돼요.
음. 아,
그래야 정말 재회를 했을 때 그게 좀 쭉 갈 수 있고 적어도 똑같은 문제가 아닌 헤어지더라도 다른 문제로 헤어질 수 있는 거지, 이걸 그냥 가만히 냅둔 상황에서 어떻게든 둘이 빨리 만나게만 해주는 걸 재회 상담으로 생각한다면 물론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책도 계속 쓰고 계신 거죠?
네.
책 연애 관련된.
<laughs> 써야죠. <laughs> 제가 책을 어떤 형태로 쓰냐면 에세이도 쓰고 있는데 이제 연애서를 하나 쓰고 나면 에세이 한 편 내고 또 연애서 하나 쓰고 또 에세이 한 편 쓰고, 에세이는 저한테 약간 쉬어가는 페이지 같은 느낌?
네. 네. 음, 아,
정말 그냥 좀 쓰고 싶은 것들을 쓴다면 사실 연애서 같은 경우는 이거는 실용서인 거잖아요.
네.
제 감정이나 제 마음이나 이런 것보다는 알려주마 <laughs> 이런 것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제 성격이랑 맞는 건 사실은 아니에요. 연애서는.
음,
저랑 더 맞는 건 오히려 에세이 쪽인 것 같긴 한데 직업 자체가 연애 칼럼니스트다 보니까 이걸 안 쓸 수는 <laughs> 없는 거죠.
음.
네.
막 책을 쓰고 싶은, 막 글을 쓰고 싶은 분들도 되게 많으시잖아요.
네, 그럴 거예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약간 조언이라든지 있을까요? 막막하신 분.
저는 정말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어,
책을 진짜로 많이 읽었는데 제가 딸아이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진짜 인생에서 가장 책을 많이 읽었을 때는 딸아이 임신해서 이제 임신 막달이었는데 하루에 책을 3권씩 읽었어요.
네.
그러니까 3권의 책을 읽으려면 밥을 먹으면서도 책을 봐야 되고 화장실을 가서도 책을 봐야 되거든요. 어쨌든 제가 작가를 꿈꾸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그래도 이렇게 억지로나마 해낼 수 있는 건 제가 책을 정말 많이 읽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물론 많이 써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그 전에 진짜로 좀 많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하루에 3권을 읽으시고.
네. 그때 한 달 정도를 하루에 3권 정도 계속 읽었던 것 같아요.
와, 와, 막달에.
네, 막달에 딴 거 할 게 없으니까 그냥 들어 누워서 계속 책만 봤던 것 같아요.
아. 연애에 관련된 작가님의 철학은 있을까요?
네. 저는 내가 당하기 싫은 건 상대도 당하기 싫다. 이게 가장 중심된 철학인 것 같아요.
음,
보통 보면 연애 상담을 해보면 사람들이 다 자기는 다 옳아요. 자기는 다 선이에요. 나는 좋은 의미에서 상대에게 이걸 권했고 나는 좋은 의미에서 이거 가지고 싸운 거고, 그러니까 자기만 선인 거예요. 상대는 다 악이거든요. 근데 이걸 상황을 싹 뒤집어서 이 사람이 저 사람에게 했던 걸 반대로 저 사람이 이 사람한테 그대로 하잖아요. 자기는 그거 당하기 싫어해요, 다들. 그러니까 그렇게 잔소리를 자기가 하는 건 다 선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상대가 나한테 그렇게 많이 잔소리를 하면 이건 듣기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연애뿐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내가 당하기 싫은 거는 결국 남도 당하기 싫은 거거든요.
음,
사실은 요 기본만 지켜도 연애뿐 아니라 전부 다 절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음.
내가 당하기 싫으면 남도 당하기 싫다. <laughs> 네.
역지사지해서 반대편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자.
네.
그러면 연애를 잘하는 법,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저는 뭔가 막 스킬 같은 거 쓰고 뭔가 연애서 막 100권, 1000권 읽고 막 이렇게 해서 연애를 잘하게 된다기보다 연애를 잘하는 방법은 정말 나랑 굉장히 잘 맞는 사람을 만나서 진짜 진심으로 사랑을 한번 하게 되면 저는 이 세상에 있는 연애사를 다 갖다 놔도 그거 한 번을 못 따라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아, 음. 어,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만나기를 잘 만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냥 뭐 외롭다는 이유로 혹은 뭐 적당히 괜찮네 이런 이유로 만날 게 아니라 정말 나랑 되게 잘 맞을 만한 사람을 만나서 그 사람을 진짜로 좋아해서 연애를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는 게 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면 온라인으로 상담 서비스를 해보고 싶은 사람들에게 이제 조언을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쨌든 크몽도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크몽에서 뭐 다른 거는 사실 뭐 그냥 뭐 그럴 수 있다 치는데 제가 지금 상담 건수가 1,500건을 넘었어요. 근데 상담 건수가 1,500건을 넘어가는 사람 중에서 10분 안에 무조건 응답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새로 시작하실 분들이 다른 건 모르겠지만 일단 좀 성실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안 그래도 힘든 내담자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기보다는 그래도 문의가 들어오면 빨리빨리 대답해주는 정도의 성의, 물론 이제 투잡을 하시는 분들은 일하시는 동안 대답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러시는 거겠지만 어쨌든 제가 크몽에서 그래도 뭐 다른 거 1등 하는 거 이런 건 뭐 저 아닌 다른 사람도 누가 와서도 다 할 수 있고 저도 또 내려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은 게 10분 안에 응답하는 그거. 네, 그 타이틀은 제가 뭐 상담 건수가 15,000건이 되더라도 저는 절대로 놓고 싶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적어도 성실은 하고 싶은 거죠.
어.
내가 정말 상담계에 무슨 뭐 오은영 박사처럼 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적어도 그냥 성실하고 싶기는 해요.
음. 음. 꾸준함, 성실함.
네. 음.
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못하니까 성실이라도 하는 거 아닐까요?
오늘은 연애 칼럼니스트이자 그리고 연애 상담사 그리고 에세이 작가이신 박진진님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유익하셨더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